수입지출 명세서에서 계정으로 입력된 금액이 있음에도 실적 금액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월별 예산조회의 옵션, 계정 설정에서 실적 표기 방법을 확인해야 합니다. 현재 수입지출 명세서의 복리후생비 계정으로 24년 6월에 입력된 금액이 있는데요. 수입지출 명세서에서 조회 시 실적 금액이 조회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계정의 수입지출 구분에 맞게 실적 표기 방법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먼저 회계2 예산관리에 월별 예산 조회 메뉴로 들어온 뒤 우측 상단의 옵션, 계정 설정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럼 현재 설정된 계정별 실적 표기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복리후생비 계정의 경우 수입 지출 구분이 지출 계정으로 차변의 금액이 발생하지만 실적 표기 방법은 대변으로 되어 있으므로 실적이 조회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실적 표기 방법을 변경하면 되는데요. 변경하려는 계정을 선택한 뒤 하단의 변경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후 하단의 닫기 버튼을 누른 뒤 실적 표기 방법을 계정 속성에 맞게 변경한 뒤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다시 한번 수입지출 명세서에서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이 실적이 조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